저희가 연구에서 발표한 내용은 이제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에서 아마 이제 대부분 아마 70% 이상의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들은 항암 치료 후에 이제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이라는 치료가 필요한데요. 이식을 하려면 이제 공여자가 필요하고 주로 이제 조직적합 항원이 일치하는 공여자를 찾아서 이제 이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형제간 공여자를 찾고 형제에서 일치하는 공여자가 없으면은 이제 타인에서 이제 유전자가 일치하는 공여자를 찾고, 타인에서도 없으면 이제 그 다음 3순위로 가족 간 절반 일치 이식 공여자를 찾아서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번 연구에서 비교한 거는 형제 간 공여자, 일치하는 공여자가 없는, 유전자 일치하는 공여자가 없는 환자들에서 타인 간 유전자가 완전 일치하는 공여자하고 3순위 공여자인 가족 간 절반 일치 이식 공여자들하고 이식 성적을 이제 전향적으로 비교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두 종류의 이식에서 이식 성적의 차이가 거의 없이 동일한 이식 성적을 보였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의미는 공여자를 찾는 과정에 있어서 형제간 공여자가 없을 때 타인 이식을 찾고 그 다음에 절반 이식을 찾고 이렇게 시간 낭비를 하는, 또 시간 및 여러 가지 리소스를 이제 소모하는 그런 불합리성을 이제 보여주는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형제간 공여자가 없을 경우에 바로 이제 절반일치 이식을 진행할 수 있는 어떤 이론적 근거를 제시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환자들은 역시 이제 재발 위험성이 높은 환자들, 두 번째는 특히 고령 환자들이 이제 당연히 이제 동종조혈모세포 이식 치료에 있어서도 이제 난이도가 높은 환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식 후에도 상대적으로 이제 재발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식 합병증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젊은 사람들은 확실히 많습니다. 고령 환자는 아예 이식을 못했거든요, 동종 이식을. 그러니까 이제 이식 가능 나이가 45세, 50세까지만 이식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아까 얘기했던 저강도 전처치 이식, 미니 이식이라고 옛날에도 불렀 그런 이식 기법들이 이제 발전하면서 이식 가능 나이가 점점 올라와서 최근에는 이제 만으로 69세까지 이식 보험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70대 환자들이 이식을 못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70대 초반 환자들도 몸 상태 나이는 60대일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거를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저희 보험 시스템대로만 하면은 만으로 69세까지만 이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70세, 만으로 70세 환자들은 이식을 보험을 안 해주는 거니까 이식을 하지 말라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거는 환자에게 백혈병을 완치할 수 있는 기회를 뺏는 거나 마찬가지죠. 물론 이제 100%가 아니라 이제 부분 보험 급여는 되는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만, 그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식을 나이 제한을 두고 보험 적용 결정하는 건 좀 구시대적인 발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나이 제한보다는 다른 이제 이식 전문가들의 평가를 좀 신뢰하는 쪽으로 바뀌지 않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75세까지는 일단 이식 가능한 나이로 보고 적극적으로 이식 가능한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장 이제 현실적인 문제는 이제 새로 개발된 약제들 보험 적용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65세 이상 환자들에서 이제 표준항암 치료가 어려운 환자들에서 과거에는 이제 다코젠이라는 약물 치료가 일단 1차 치료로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보험 적용을 통해서. 근데 최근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이제 다코젠 같은 어떤 저메틸화 제제에다가 베네토클락스라는 이제 표적 항암제를 병합 치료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이 입증이 돼서 그게 이제 1차 치료로 공인이 완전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저희도 사실은 그럼 이제 그걸 빨리 써야 되는 거죠, 환자들한테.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새로운 약들이 개발되고 국내에 소개되고 식약처 승인을 받고 승인 후에 또 보험 약가 때문에 회사하고 여러 가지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 사이 환자들이 이제 본인 부담으로 약을 써야 되는 이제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뭐 다른 암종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문제들이 이제 피부에 와닿게 저희가 느끼고 있고, 실제로 그 베네토클락스 병합치료 같은 경우는 벌써 작년, 재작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1차 치료로 사용되고 있는 건데, 저희는 이제 작년 3월 달부터 이제 사용하고 있고, 아직도 이제 본인 부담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게 한 달 치료 비용이 거의 한 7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식을 못하는 환자들은 효과가 있는 경우 그걸 계속 치료해야 되는데 1년 치료 비용이 뭐 거의 1억 가까이 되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생기는 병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신 맞고 뭐 몇 주 만에 또는 뭐 한두 달 만에 뭐 이렇게 백혈병이 생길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더 설득력 있는 설명은 백혈병 환자들 맨 처음에 진단될 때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우연히 혈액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어서 검사해봤더니 백혈병이다, 이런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혈병이 이제 골수 안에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말초혈액 검사가 정상일 수 있는 기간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공교롭게 그 시기에 이제 백신을 맞으신 거죠. 곧 진단이 될 시기에 이제 그렇게 해보는 게 좀 더 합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좀 객관화시켜서 환자분들한테 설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반적으로 보면 백혈병은 일단 항암 치료에 어느 정도 꽤 잘 듣는 병입니다. 그리고 이식을 통해서 병을 완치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진단 초기에 백혈병 이제 진단받고 오신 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이 병은 나을 수 있는 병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일단 치료의 목표를 좀 명확하게 하려고 합니다. 병을 완치시키는 거다. 젊은 사람들은 당연히 대부분이 이제 그렇고, 근데 고령 환자들은 약간 다릅니다. 이제 65세 이상 고령 환자들 같은 70대 환자. 보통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나이가 들수록 더 발병률이 높아지거든요. 실제로 평균 발병 연령이 65세에서 67세입니다. 60대 환자들하고 70대 환자들하고 80대 환자들은 치료 목표가 사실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고령 환자들이 왔을 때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치료의 목표를 어디에 놓고 치료할 건지를 단계적으로 좀 대화를 통해서 정하게 하고, 그걸 명확하게 하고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가 예를 들어서 78세 환자가 나는 병을 완치하는 것보다는 치료도 힘들지 않게 받고 싶고 어느 정도 이제 삶을 연장하는 거에 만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실 꽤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치료 계획을 세우고, 70대 후반 환자인데도 아, 나는 이 병을 꼭 고치고 싶다, 치료 과정이 힘들더라도 나는 참고 완치에 도전해 보겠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동종이식까지 고려해서 적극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